안녕하세요. 플러그인 큐티 채널입니다. 출애굽기 27장 1절에서 오늘은 말씀이 좀 깁니다. 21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조각목의 길이와 이 조각목의 높이와 이런 것들을 얼만큼 잘라서 어떻게 할 거에 대해서, 또 이 장막을 어떻게 만들 거냐, 성막을 어떻게 만들 거냐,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데, 오늘 말씀을 쭉 읽어보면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는 어떤 터를 집을 짓거나 그러면 집터를 본다 그러지 않습니까? 집터를 본다 그러고 명당자리냐 아니냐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러나 모세는 산에서 내려와서 이 성막을 지면서 이게 어디가 명당자리나 이런 것을 보지 않고 12지파가 모여 있는 곳에서 가운데가 어딜까, 어디가 가운데일까 이것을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계속해서 이동해 가는데 이 12지파 모여 있는 이 사람들이 성막을 중심으로 다 할 수 있는 장소가 어딜까, 이것을 봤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도 그들이 성막을 지어서 성막에서 하는 것이 뭐냐면 나를 대신해서 짐승을 희생시킨다는 것입니다. 죄인을 은혜와 구원으로 생명으로 보존하기 위해서 나를 대신해서 그곳에 그 번제를 드리는 짐승을 희생시킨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서 보니까 이 나무로 다 만들고 3절에서 보니까 재를 담는 통과 부삭과 대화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 이런 것들을 전부 만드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잡아서 드려라, 네 자식을 잡아서 드려라 이러는 것이 아니라 짐승을 대신해서 드리게끔 하셨다는 거예요. 모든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만드셨다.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의 성막의 뜰은 얼만큼 크게 만들고 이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남쪽과 북쪽은 100규빗으로 해서 45.6m, 그래서 45m, 약 45m가 되고, 동쪽과 서쪽은 22m, 50규빗에서 22.8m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라, 이것을 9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규빗대로 50규빗과 100규빗으로 다 만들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동서남북의 넓이를 갖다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뜰문을 통과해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뜰문이라는 것은요, 성소에 뜰이 있지 않습니까? 앞에 백성들이 들어가지 못하게 뜰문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들어가면 거기서부터 성소의 마당이 돼요. 여기는 거룩한 땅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디고 어디고 이 성막을 갖다 옮겨서 갖다 치면은 그것은 거룩한 뜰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소의 뜰을 만들어 놓으면 거룩한 곳이 되고 거기에 기름을 붓고 번제를 드리면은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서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있을 동안에 하나님은 계속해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있었는데 이 구별대에서, 이 구별한 곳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은 그곳이 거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두세 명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면 그곳이 거룩한 땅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곳이 거룩한 곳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20절 말씀으로 마지막에 20절 쪽에 가서 보면 20절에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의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라. 그래서 감람유, 지금으로 말하자면 올리브유로다가 순수한 올리브 기름으로다가 등불을 켜게 해라. 그래서 21절에 가서 보니까 21절에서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그래서 이 등불을 아론의 자손들이 지키고 불이 꺼지지 않게 했죠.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나답과 아비후가 불을 꺼트리는 바람에 자기네 집에서 불을 갖다 드리고 그러면서 그들이 다른 불을 들여서 그들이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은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 것인지 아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품을 알고 있을 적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돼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기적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큐티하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기적을 오늘도 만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